안녕하세요. 통통보아입니다. 통통한 보통 아저씨. 오늘은 감자탕 남은 거 뼈 한 조각하고 거기 들었던 시래기 이거 한 그릇 펐고요. 요거는 아내가 만들어 놓은 등갈비김치찜. 술은 소주. 이렇게 해서 오늘 한잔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 소주에 홍삼 액기스를 미리 좀 섞어놨습니다. 등갈비찜은 그저께 놨는데 제가 오늘 처음 맛보네요. 맛있네. 감자탕 시래기가 진짜 맛있어요. 너무 부드럽네요. 역시 아내가 음식을 잘하네. 뭐든지 맘만 먹고 하면 다 맛있어요.
이 묵은지는 2년 된 건데 진짜 아삭아삭 살아있어요. 감자탕은 확실하게 발골을 해야죠. 감자 국물이 구수해요.
좀 전에 이제 아내가 집에 왔어요. 그래서 오늘 통통보의 혼술영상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하시고 좋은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